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영상에서 다시 만나게 됐는데요. 어, 요즘에 제가 어, 생활하면서 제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피부 홍조 때문에, 어, 지금도 살짝 보이시나요? 요, 요놈의 홍조 때문에 제가 요즘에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어요. 어, 도대체가 예전에 제가 피부가 예민해서 지금 겪었던 어, 그때보다 더 예민해져요. 갑자기 피부가 더 예민해졌는데 이제는 기초 제품을 바르려고 얼굴에 이렇게 손을 대는 것조차도 어, 너무나 따갑고 힘들어서 기초 제품도 함부로 바르지 못할 정도로 피부가 지금 예민해져가지고요. 홍조 때문에 너무 고통을 받고 있는데 어, 제가 생각지도 못한 이 현상이 바로 네, 어, 이거 진짜 말하기 싫은데, 네, 갱년기 증상이라고 <laughs> 어, 정말 받아들이기 싫은, 네, 갱년기 증상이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어, 그래서 지금 어, 무슨 카톡이 오네. <laughs> 어, 진짜, 네, 받아들이기 싫은 갱년기 증상이라는 걸 알게 됐는데, 이대로 방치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활기찬, 네, 지금, 어, 건강하게, 어, 제 나이대를 보내고 싶어서, 어, 오늘은, 네, 리피어라로, 어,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게 됐어요. 제가 실제로 지금 섭취를 하고 있는데, 먹어보면서 조금, 어, 어, 뭔가 예전보다 어, 지금 피부가 굉장히 막 성이 나 있는 것 같았는데, 피부도 살짝, 네, 편안해지는 것 같고, 특히 제가 잠을 좀 설쳤거든요. 설치, 어, 막 설쳤던 그, 어, 수면 시간도 굉장히 조금 이렇게, 네, 편안해지고, 수면의 질이 개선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제가 지금 현재 받고 있고요. 그리고 갑자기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걷다가 무릎이 헉 할 때가 있어요. 뭔가 이렇게 딱 어디에 딱 부딪혀서 갑자기 막 무릎이 바스러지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있었는데 그것도 살짝, 네, 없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제 나이대가 되면 이거는 우리가, 어, 가지고 있는 신체가 이 나이대가 되면 이렇게 된다는 <laughs> 어, 이게 보편적인 현상들이기 때문에 뭐 받아들여야죠. 하지만 받아들이는 대신 방치하면 안 되고요. 조금 더 건강하게 삶의 질을 높이려면, 어, 리피어라와 같은 이런 제품으로 도움을 받아보는 게 좋은데요. 어, 컬러부터 네, 진분홍 색상이 네, 너무 이쁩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이게, 어, 이렇게 세 개의 패키징이 쫘르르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 패키징 하나에 어, 우리가 열흘 동안 네, 지금 섭취할 수 있는, 어, 이렇게 열 개의 네, 지금, 어, 한꺼번에 다 먹으려고 <laughs> 다 쏟아져 버렸어요. 열 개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이거 하나씩만, 어, 지금 섭취를 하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네, 지금, 어, 우리 갱년기, 어, 여성 건강을 관리를 해보실 수가, 어, 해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 먼저 열어보면요. 쉬워요. 뭐 어렵지 않고 이렇게, 어, 바로 열어보시면은 어, 색상도 너무 이쁜 파스텔 컬러에 네, 지금 이렇게, 어, 그린 색상, 네, 어, 그린 색상 제가 직접 지금 먹어볼게요. 그린 색상 하나, 그리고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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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연, 어, 이게 뭐지? 주황색. 네, 주황색이 두 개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음, 그래서 하루에 한 포만. 간단하게, 네, 지금 먹기 좋고요. 목 넘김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조금 이게, 어, 크기가 큰 알약은 제가 잘, 어, 못 먹거든요. 근데 요거는 목 넘김이 굉장히 좋아요. 쏙쏙 내 목에서 넘어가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고, 이렇게 하루에 리피어라 한 포로, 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저를 너무 당황스럽게 했던 이 홍조, 어, 정말 미워 죽겠어요. 이 홍조, 그리고, 어, 지금 막 잠을 설쳤던 네, 수면 시간, 어, 그리고 무릎. 어, 갑자기 네, 이렇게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딱 동작을 하다가 갑자기 무릎이 헉 할 때가 있어요. 어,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들을 제가, 어, 실생활에서 개선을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먹어보고 실제로 너무 좋아서 오늘 영상을 네, 찍어보게 됐어요. 저랑 저와 같은 이런 고민들 갖고 계시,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특히 겨울이라 그죠? 피부 같은 경우에는 건조하니까 홍조가 더 없던 것도 생기는 때예요. 근데 지금 저랑 비슷한 나이대 분들은 이게 관리가 안 되면, 어, 골다공증부터 해서 건강에 큰 손실이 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갱년기 여성 건강이나, 어, 수면질 개선, 그리고, 그리고 기억력 계속 깜빡깜빡 하잖아요. 기억력 개선이나 이게 혈행 개선이 되면서 홍조도 조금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골다공증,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면역 기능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리피어라로 어, 지금 우리 갱년기 고민 있으신 분들 방치하지 마시고요. 더 건강하고 그 전보다 더 아름답게 네, 피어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리피어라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리피어라로 도움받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방치하면 한 번에 훅 가고요. 관리하면 그 전보다 더 아름답게 피어나실 수가 있어요. 네, 우리 중년 여성분들 어, 방치하지 마시고 관리하셔서 더 아름답게 피어나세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